무농약 양파 모종 키우고 있습니다. 지금 뭘 하냐면요, 이게 풀 뽑는 게 제일 문제예요. 이제 저쪽 편은 대충 대충 이렇게 뽑았는데요. 저 뽑아놨는데, 이쪽으로 앉아 가지고 이거 뽑고 앉아 있어야 됩니다. 다른 방법은 없느냐? 없습니다. <laughs> 뽑아야 돼요. 다른 방법은 제초제, 저는 제초제를 사용 안 하니까요. 본래 이거 그 노지에 양파 씨앗을 뿌리고요, 제초제를 치거든요. 그래서 저는 모종을 안 삽니다. 또 모종을 사보니까 모종을 사도 들고 와가지고 유황물에 한 4-5시간 침지를 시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제초제하고 이 비료 같은 거 이런 거 기운을 다 빼고요. 그렇게 심습니다. 왜냐면 묻어 올 수 있으니까. 우리 밭은 12년간 화학농약, 화학비료, 제초제 한 방울도 들어온 적 없습니다. 그러면 문제는 뭐냐 하면 이 풀이요, 어마어마하게 자라요. 어마어마하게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양파 요 모종이 아주 약합니다. 그래서 이걸 뽑으면 같이 뽑혀요. 그래서 이제 어떻게 했냐면요, 여기 보면 여기 까맣게 이렇게 돼 있죠. 여기 상토입니다. 요렇게 돼 있죠. 상토에 상토. 먼저 골을 파놓고요. 골을 이제 줄을 쭉쭉 이렇게 호박갱이로 쭉쭉 긁어 가지고 해놓고, 그 다음에 상토를 뿌리고요. 그 다음에 씨를 뿌립니다. 그 다음에 또 상토로 덮죠. 그러면 이제 조금 덜 납니다. 이 양파 옆에 요런 부분에서 만약에 풀이 나면 이걸 뽑으면 양파하고 같이 뽑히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되도록이면 풀이 안 나주는 게 좋은데 뭐 풀이 그런 거 알겠습니까? 그래서 <laughs> 이 상토를 요렇게 해가지고 심으면 조금 낫습니다. 조금. 아이고, 풀 사이사이에 그 상토 안 하고 그냥 하니까 사이사이에 풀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제 상토를 뿌리고 이렇게 합니다. 요 양파 이게 대규모 하는 경우에는 대부분 양파 모종을 키우죠. 왜냐하면 모종을 사서는 못 심습니다. 왜냐하면 너무 비싸요. 그 씨를 부어 가지고 그게 나면 요걸 뽑아 가지고 이제 양파를 심는 거죠. 그러니까 한 심을 시기가 한 20일 정도 남았는데 이게 두꺼워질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본래 이제 9월 10일 정도 이렇게 심어야 되는데요. 9월 10일 정도 뿌려야 되는, 제가 20일경에 뿌렸거든요, 씨를. 왜냐하면 이제 그전에는 이 땅이 추지고 막 이렇게 비가 오고 막 이래 가지고 심을 뿌릴 형편이 안 됐어요. 그러니까 밭을 만들지를 못하는 거죠. 그래서 한 10일 늦었는데요. 작년보다는 조금 빠릅니다. 한 일주일 정도. 작년보다는 조금 빠른데 작년에 너무 어리더라고요. 너무 어린데 그래도 잘 자랐었거든요. 올해 수확할 때 보시면 적당한 크기로 잘 자랐어요. 그러니까 이제 요 골을 파고 상토를 뿌리고 씨를 뿌리고 그 위에 이제 또 상토를 덮어주는 거죠. 그렇게 쭉 했습니다. 저쪽 편은 다 쭉 뽑았고요. 저기 쭉 이렇게 해놨는데, 빨리 자라줘야 될 텐데 <laughs> 작년처럼 어리면 이게 참 심기가 곤란하고 또 겨울에 얼어 죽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적당한 크기를 만들기가 좀 어렵네요. 시기는 아는데 이게 그때 당시에 뭐 비가 온다든지 하면 바짝만을 못하니까, 그것도 그런 또 자연 환경에 그 영향을 받습니다. 이게 요렇게 키우시면 되고요. 꼭 상토를 뿌려 갖고 하세요. 씨 뿌리는 곳은 상토를 뿌려 주세요. 이게 뽑으면서 아이고 양파 같이 뽑히니까 양파 약하죠. <laughs> 그래도 이거 맛있는 씨입니다. 그리고 이제 모종을 사서 하려고 하니까 종자를 믿을 수가 없죠. 이 종자가 조금 비싼 종자거든요. 그 깡통 캔인데 씨가 거기 들었는데 어느 정도 크기냐면 그 참치캔 제일 작은 깡통 있죠. 그거보다 더 작아요. 그런데 그게 한 깡통에 15만원인가 이렇게 합니다. 조금 비싼 씨죠. 그러니까 근데 이게 맛있는 종자입니다. 작년에도 이걸 심었었는데 정말 맛있다 하더라고 사람들이. 요걸 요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이제 풀 뽑는 게 일이죠. 이거는 풀 뽑는 게 일. 다리가 쪼그리고 앉아 있으니까 아까부터 다리가 많이 아파요. 아유, 이 쇠뜨기 이거는 정말 아유.
요렇게 사이에 이렇게 나잖아요. 그러면 난감합니다. 이 뽑으면 백발백중 그 양파하고 같이 뽑히거든요. 아이고, 다행이다 이거. 야. 그러니까 그 씨 뿌리는 곳은 반드시 그 상토로 하세요. 그럼 조금 덜 합니다. 나긴 납니다. 이렇게 납니다. 이렇게 나는데 좀 덜 난단 말이죠. 상토를 하고 씨를 뿌리고 또 상토를 덮어주면 조금 덜 납니다. 그래갖고 이걸 날을 잡아 가지고 집중적으로 해줘야 됩니다. 좀 하다가 말면 다음에 안 해요. 질려 가지고. <laughs> 그러면 양파 다 녹아버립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친환경 방제액 만들기 편에 있는 거 있죠. 친환경 방제액 만들기 편에 있는 방제액 있죠. 그걸 갖다가 다른 데 쳐줄 때 저쪽에 아이고 저기도 풀 다 뽑아줘야 돼. 저 홍당 당근 심어 놨는데 당근도 올해 거의 실패입니다. 그 당근 뿌릴 때 그 8월 3일인가 8월 5일인가 뭐 이 정도 했는데 너무너무 뜨거워 가지고 씨가 거의 안 섰어요. 당근 키우는 데 가보니까 또 씨가 안 섰다 하더라고. 올해 너무 더워 가지고 정말 뜨거웠거든요. <laughs> 씨가 안 서. <laughs> 아이, 정말 요즘은 농사 짓기가 상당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마트 같은 데 가보면 이 야채값 너무 비싸죠. 그 농사가 안 돼요. 하우스도 뜨거워 가지고 잘 안 된답니다. 너무 뜨거워도 너무 뜨거우니까. 방제액도 쳐줘야 되고요. 제법 자라고 있죠. 아, 빨리 커야 될 텐데. <laughs> 이거 보면은 지금 이렇게 해놓으면 이거는 이제 그 들짐승들이 와가지고 밟고 지나간 거고, 저기는 두더지 굴이고요. 완전히 난코스입니다. 이게 노지 키우는 게. 그렇고요. 배추는 우리 먹을 거 정도는 되겠네요. 이 정도 지켰습니다. 무농약, 무비료, 무제초제로 이 정도 지켰어요. 제법 지켰죠. 우리 먹는 거 정도밖에 안 합니다. 여기는 이제 쪽파 심으려고. 저거는 이제 배추인데요. 누가 <laughs> 배추 모종 버린다길래 주워 와가지고 꼽았어요. 모종이 뭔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비가 너무 자주 오니까 지금 무름병이 올 것 같습니다. 노랑병이 살살 <laughs> <laughs> 이 생강밭인데요. 노랑병이 살살 오려고 하죠. 아, 조금만 한 달만 더 있으면 캐는데, 한 달도 안 걸리겠네. 조금만 더 크고 캐야겠습니다. 지금 날씨가 너무 또 좀 비가 너무 자주 옵니다. 그러니까 무름병. 그리고 이제 또 배추 같은 경우에도 무름병이 지금 완전히 했더라고. 우리는 아직 무름병은 없거든요. 근데 배추도 무름병 많이 왔고, 비가 막 계속 오니까 무름병 올 수밖에 없겠죠. 곰팡이병이거든요, 무름병이. 그러니까 습도가 높으니까 그 곰팡이가 발흥할 수밖에 없죠. 배추밭이 전국적으로 지금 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근데 지금 밑둥은 정말 좋습니다. 보세요. 저기 보세요. 대단하지 않나요? 작년보다는 좀 덜한 것 같은데, 지금쯤에는 이제 많이 올라와야 되는데 이제 꽃이 많이 올라오고, 이렇게 꽃, 생강꽃, 꽃대가 많이 올라오고 있죠. 이것도 꽃대인데 이제 분구가 이제 거의 다 됐나? 지금 비대기입니다. 비 오고 나니까 또 풀이 납니다. 전부 다 긁어놨는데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는 뭐 하반기에는 별로 거둘 게 별로 없죠. 뭐 배추, 무도 조금 많이 안 심었습니다. 우리 가족들 먹을 거 이런 거밖에 안 심었어요. 무농약, 무비료, 무제초제입니다. 12년간. 이 정도 크면 잘 된 거죠. 이제 살살 노래지려고 하는 시기는 맞는데요. 이건 이 현상을 잘 모르겠네. 비가 많이 오고 나서 이런 현상이 나타났거든요. 이렇게 노랗게 변하고 있죠. 지금 노랗게 변하는 시기는 맞기는 맞는데 이렇게 빨리는 안 되는데, 지금 요렇게 돼야 정상인데요. 요렇게 돼야 정상이거든요. 근데 이런 게 생긴단 말이죠. 이 밑에 무름병이 생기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지금은 뭐 별 대책 없습니다. 벌레도 많이 갉아먹고요. <laughs> 이파리. 지금은 좀 갉아먹어도 괜찮습니다. 조금 있으면 수확할 거니까. 무름병이 이제 살살 시작합니다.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렇습니다. 그걸 방비하기 위해서 이 베이킹소다도 섞어서 쳐놓고요. 유황 이런 거 좀 쳐놓고 이렇게 했었는데, 비 올 때 지금 막판에 잘 안 먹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뭐 이 상태에서 거둬도 괜찮으니까 한 20일 정도 되면 수확하겠습니다. 아무튼 요렇고요. 지금은 양파 모종 키우는 게 문제니까. 뭐가 많죠? 저기는 바글바글하네. 송글송글, 그죠? 이렇게 돼 있습니다.